안녕하세요.
아, hi hi.
예? 루프 형님.
야야야.
음, 목소리가 내 스타일인데?
어, 아니야. 너 돌아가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
음.
내가, 내가 변순해줄게. 싸그리, 싸그리 잘라줄게.
요란하네. <laughs>
이야, 좋다. <laughs> 뭐, 뭐야, 왜 웃는데? 형 왜 웃어요, 갑자기? 어! 변수 출발. 아나컷. 파라원, 파라원, 파라컷. 아, 까비, 까비.
까비 까비.
조합 바꿔주면 안 됨? 바스랑 루시우로 이 층 맵 어떻게 할 건데?
아이, 왜 웃어?
간다! 핵폭탄! 쓰리, 투, 원! 나이스! 형들! 밀었지? 밀었다고 해줘!
파라원. 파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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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일.
아까
나이스! 아이고, 실수. 내가 시프트로 막을게, 오는 거. 막았어, 막았어. 파라컷, 파라컷.
뽕 누구 주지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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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섹스!
뭐야 이게?
<laughs> 나이스. 아, 아니, 루프 형 반속이 좋네. 그걸 또 바로 나눠주네. 어? 내 스타일이네.
그거 아니라니까.
<laughs>
이 층 뺏기면 그냥 밀리는 거야.
이건 유물이잖아. 공성 상태를 만.
<laughs> 좋아.
바스 나왔다이? 뭐, 뭐, 바스 아무나 하는 줄 아나, 이 친구가. 어, 나 힐! 아, 씨발. 아. 시프트, 아, 오리사 컷! 어, 편하게, 형들.
아, 내려 내려왔어.
편하게, 편하게.
아이씨, 다시 어떻게 올라가지?
아, 편하게 하지마! 편하게 하지마!
아,
편하게 하지마! 아. 바스컷.
여기 볼.
오케이. 앞에서 막을 수 있으면 베스트다. 이거 내가, 내가 영웅이 될게, 형들.
이걸 살리네.
어, 아무것도 안 했네. 파라원, 파라원, 파라컷. 상대 바스구. 볼원, 볼원. 메르시컷. 볼원, 볼원, 볼원. 나이스!
이거 그냥 밀면 되겠는데?
바스 사랑스럽다.
어, 밀면 돼. 갑자기 형 위버라고?
라위 맞아?
<laughs> 픽 하나로 씨발 서늘하게 만들어버리네. <laughs>
라위 재밌어 얘들아.
뭐 재미는 있겠지. 쓰레기잖아.
오리사 일 밴.
형 거기 혼자다. 물리면
다 죽는다. 어.
어 시간 있다. 아직 시간 있어. 아직 이 분 있다. 바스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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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스컷. 오리사원 오리사원 오리사 컷. 아나원 아나원 아나 피따길. 아나 컷. 메르시 컷.
선물 세 명 붙어야 돼, 이거.
오리사 원이다. 오리사 컷. 이러면 돼 이러면 돼. 파라 저거 궁 조심. 어 파라 컷. 아나 아나 아나원 아나원 오른쪽 아나원 오른쪽 아나원 오른쪽 아나.
오른쪽 하나.
아 궁 조심. 궁 다 썼다 바스. 모이라 원 모이라 원. 나 궁. 아나 컷.
알갈, 뒤에, 뒤에 볼.
아나 컷 아나 컷. 나 케어 해주면 나 이긴다 이거. 나 시프트 이제 오거든. 나 시프트 왔어? 나 케어해봐. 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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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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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오, yes man.
됐다. 섹스.
어우 섹스. 루프 형 내 스타일이야.
아, 아니야.
어. 구독 좋아요 알람. <laughs>